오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묵상의 주제가 보혜사 또는 또 다른 보혜사. 이 보혜사, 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보혜사, 성령이라고도 번역이 되는데 성령을 받아야 하는가? 성령을 받아야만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이유를 마음에 두고 먼저 이번 주 함께 암송할 성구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암송합니다. 지금 내가 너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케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의 그 내용을 첫째는 그리스도 안의 생활, 두 번째는 말씀 안의 생활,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 이것을 말씀합니다. 이제 오늘 묵상의 주제가 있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아멘. 예수님께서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나누시고 제자들에게 특별히 당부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 말씀을 일컬어 예수님의 다락방 강화 이런 주제로 이 말씀을 소개합니다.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이 보혜사라고 하는 파라클레토스, 파라라고 하는 단어와 칼레오라는 두 단어가 합성, 합성해서 만든 용어입니다. 파라클레토스, 뭐 성령이라고도 하고 대언자라고도 하고 위로자라고도 합니다. 먼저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더불어 함께 머무시다가 제자들을 떠나셔야 됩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우리 속담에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식으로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 더 이상 뵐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또 다른 보혜사, 보혜사를 보내주어서 예수님이 없이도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신앙의 비밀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창조의 사건과 연결시켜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사람을 만든 재료가 무엇이라고 하셨습니까? 흙으로 사람을 만드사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흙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었기 때문에 살아있는 생명이 됐습니다. 그런데 히브리 단어에 흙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두 종류입니다. 아다마라는 흙이 있습니다. 아다마. 그리고 아파르라는 흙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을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드셨느냐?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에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때 땅은 아다마요 흙은 아파르입니다. 아파르의 정확한 뜻은 먼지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람은 흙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땅에, 흙에, 아다마의 아파르, 먼지로 만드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말씀에 흙으로부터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야 된다. 아다마로부터 왔으니 아파르로 돌아가야 된다. 먼지로 가야 된다. 무슨 말씀입니까? 영이 없이는 우리는 먼지와 같은 인생입니다. 영이 없이 말하면 그게 먼지 같은 말밖에 되질 않습니다. 영이 없는 생각, 그것은 먼지 같은 생각입니다. 영이 없는 육체, 그건 먼지 같은 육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일상의 삶을 살면서 내가 영의 지배를 받느냐, 영의 지배를 받지 못하면 먼지 같은 흔적만 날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 제자들이 예수님이 없으면 그 생이 무익하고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좀 더 비약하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성령 보혜사가 없이는 우리도 먼지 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는 진리의 영이다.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한다. 이 세상은 먼지와 같기 때문에 그 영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예? 안다고 하는 건 뭡니까? 체험하는 겁니다. 확실하게 붙잡는 겁니다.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확실한 믿음. 예? 예수님이 우리를 떠났지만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데 어떻게 또 다른 보혜사 파라클레토스를 통해서 어떻게 내 안에 거하신다. 그래서 분명히 먼지 같은 인생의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 영과 더불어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매 순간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우리가 좀 철저하게 내가 영의 지배를 받고 말하는가, 영의 지배를 받고 생각하는가, 육신의 감정 때문에, 육신의 경험 때문에 그것에 붙잡힌 어리석은 삶이 계속 반복적으로 되풀이 된다고 하면 반드시 오늘 또 다른 보혜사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보혜사를 성경은 크게 두 가지로 말씀합니다. 그 첫 번째가 요한 일서 이 장 일 절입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이때 대언자가 파라클레토스입니다. 보혜사입니다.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 보혜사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파라클레토스가 곧 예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보혜사 파라클레토스의 참된 의미라고 합니다.
보혜사는 곧 예수 그리스도, 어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대언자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 사람이 죄인입니다. 마귀는 그렇게 고소합니다. 그때 대언자가 되시는, 이 대변자가 되시는, 변호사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맞습니다. 죄인이지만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대신 죽었습니다. 그게 대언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가리킬 때 대언자 파라클레토스, 예? 분명히 그 파라클레토스는 또 다른 보혜사, 너희들과 함께 지냈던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고 또 다른 대언자, 또 다른 보혜사 너희와 함께 거하겠다. 그것을 알고 믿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특별히 요한복음에서 이 보혜사라고 하는 용어가 네 번 소개가 됐습니다. 십사 장 십육 절, 이십육 절, 십오 장 이십육 절, 십육 장 칠 절 다 보혜사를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를 어떻게 말씀하셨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래서 보혜사가 성령입니다. 그 성령이 어떤 일을 하느냐? 모든 것을 가르친다. 모든 것을 가르친다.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 그래서 오늘 이 보혜사 성령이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대언자가 되시고, 두 번째는 우리 안에 거하는 보혜사 성령이 되셔서 모든 것을 가르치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사람됨을, 왜? 우리가 땅에 먼지 같은 재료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 먼지가 어떻습니까? 아무런 기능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성령이 임하게 되면 하나님의 사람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느냐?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우리가 어떤 연약한 존재입니까?
아파르 같은 먼지 같은 티끌 같은 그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그 보혜사 파라클레토스께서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며 간구하신다. 우리가 이 아침에 누구의 위로를 받아야 되겠습니까? 누구를 믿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오직 위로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옵소서. 성령의 위로 가운데서 먼지 같은 흔적을 날리지 말고 살아있는 생명의 삶, 예? 그래서 흙으로 만들고 흙으로 돌아가라 그랬는데 먼지 같은 삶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생기가 발동하는 은혜의 삶을 바르게 경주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땅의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흙으로 돌아가라 하셨으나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약속하시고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이 세상 것들은 우리로 하여금 먼지 같은 삶을 살라고 우리를 강요하고 우리를 유혹할지라도 보혜사 성령의 도움을 받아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사람의 흔적을 이 땅에 새기는 일에 성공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